발로 차버렸어라는 노래 들고 멋지게 공연을 펼치겠습니다. 되게 기대되지 않습니까, 부모님? 기대되시죠? 기대되시죠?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주세요.
김영님 화이팅!
음악이 언제 나올까요?
복을 발로 차버렸어.
아우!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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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아이들에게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잘한다 생각되시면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이 여자 좋다, 저 여자 좋다, 한때는 잘 나갔었지. 이 여자 싫다, 저 여자 싫다, 빼먹어서 살고 있었지. 산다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 이제 용기 내어 잘 살아봐야지. 복을 발로 차버렸어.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복을 발로 차버렸어. 멋대로 살다가 보니 복을 발로 차버렸어.
어허, 잘해요.
내 모습 살다 내 모습 죽는 상남자로 살아왔지. 인생 한번 실패 없지 멋지게 살고 싶었지. 산다는 게 참 쉽지가 않더라.
어머니, 아버님, 함성 한번 질러주세요!
복을 발로 차버렸어. 멋대로 살다가 보니 복을 발로 차버렸어. 멋대로 살다가 보니 복을 발로 차버렸어.
이야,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그러고 한 10분간만 있어라, 얘들아. 여운이 남아, 아, 힘들겠구나. 그래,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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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너네 세 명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내려보내고 싶지가 않습니다. 너무너무 잘했죠? 얘들아, 인사는 하고 가야지. 잠깐만 좀 있어. 여운이 남아서 못 보내겠네. 너무너무 잘했죠, 부모님? 아, 어쩜 이렇게 목은 괜찮니, 근데? 목이, 자, 복을 발로 차버렸어 했어요? 이제 인사 한번 하고 가자, 우리. 자, 차렷! 인사! 아, 우리 하늘반 남자친구들이, 아, 오신 분들, 뭐, 부모님들부터 어르신들까지 너무 신나게 무대를 이끌었고.